어, 외국인은 어떻게 보면 경찰들한테 타겟이었던 어, 곳이었고, 우즈베키스탄을 그런 단순하게 유흥을 즐기기에 좋은 나라라고 착각을 하시는 분들한테 우즈베키스탄을 소개하고 알리는 티비 우즈베키스탄입니다. 오늘은 우즈베키스탄 밤문화의 위험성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어, 그리고 그 우즈베키스탄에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을 가지시는데 사업적인 면도 있고 관광이나 뭐 유흥 관련돼서도 어, 관심들이 많으세요. 근데 어, 뭐 사실은 정보가 그렇게 많지가 않죠. 어, 우즈베키스탄에 대한 관광이나 사업이나 뭐 다양한 정보들이 많이 없어서 저 같은 경우는 관광이나 사업 관련된 자료들을 한 개씩 한 개씩 축적을 해보려고 유튜브를 통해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아주 일부 대외적으로 알려진 우즈베키스탄의 유흥문화, 그 유흥문화에 대해서 한쪽 면만 보게 되면 위험한 부분이 있어서 그 이면을 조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사실은 뭐 제가 이천팔 년도에 와가지고 이천십사 년 말까지 상주를 하고 그 이후에는 주로 출장 베이스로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그 출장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는 사실은 어, 깊이 있게 현지 상황이 파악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천십사 년 말까지 어, 제가 봤던 우즈베키스탄의 유흥문화의 위험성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당시에 서른다섯 살에 여기 넘어왔으니까 아직 젊었죠. 총각이고. 그래서 뭐 연애도 했어요. 사실은 여기 현지인하고 좀 깊이 있게 가족들하고도 만나고 그렇게 연애도 했었는데, 어, 제 경험으로 이제 그런 적이 몇 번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한 번은 이제 같이 당시 여자친구랑 집 근처 브로드웨이에 있는 나이트클럽을 가서 한 새벽 두 시까지 놀다가 집으로 걸어왔죠. 같이. 그 멀지 않은 거리였기 때문에. 걸어오는데 경찰이 길에서 잡더라고요. 새벽 두 시에 외국인이 현지 여자랑 같이 걸어가니까. 그래서 신분증을 보여달라. 그래서 신분증을 보여줬더니, 어, 이제 오해를 하는 거죠. 밤에 일하는 여자 아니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도 열받고 이제 제 그때 당시에 이제 친구도 열받고 그래가지고, 어, 좀 싸웠어요. 경찰하고. 사람을 뭘로 보냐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그 상황이 해결됐냐면 그 여자친구의 어머니한테도 전화를 하고 저희 집주인 아주머니한테도 전화를 하고, 왜냐면 서로서로 다 아는 사이였기 때문에 그렇게 전화를 해서 확인을 해주고, 그리고 한 뭐 그 새벽 시간에 한 삼십 분 이상 실갱이를 하고, 그리고 이제 집에, 어, 들어갈 수 있었던 그런 경우도 있었고, 어, 그 외에도 몇 번 저녁 시간에 해진 이후에 같이 길을 걸어가다가 그렇게 검문을 당하거나, 심지어는 이제 그 파출소에까지 들어가서, 어, 확인을 받아야지 되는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뭐 당시는 사실 어떻게 보면 좀 분위기가 좀 살벌한 분위기였긴 하지만 이 나라의 그런, 어, 불법적인 성매매에 대해서 얼마만큼이나 엄격하게 다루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어, 그런 면을 통해서 볼 수가 있고, 그 제가, 어, 뭐 이사를 많이 다니지는 않았지만 그 예전에 가스피탈리 바자르 옆에 있는 아파트에 살 때, 어, 오래 살지는 않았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제가 그 물, 수돗물 넘친 것 때문에 한번 경찰서에 갔다 온 적이 있잖아요. 그 이후로 이제 경찰들이 제가 어디 사는지 아니까 일주일에 한두 번씩 꼭 저희 집에 찾아왔었어요, 경찰이. 와서 이제 안에 누가 있는지 없는지도 확인하고, 또 이제 뭐 금품을 요구하지는 않았지만, 어, 굉장히 불편한 그런 상황들이 이렇게 종종 발생이 됐어요. 그래서, 어, 제가 그 동네에는 아무래도 한국 사람이 많이 살고 그러다 보니까 경찰들도, 어, 그런 뭐라 그럴까, 이렇게 건수, 건수를 챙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관심 가지고 외국인들이 사는 집들을 지켜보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이후로 이제 쭌백화점으로 옮겨서 거기서 한 칠 년을 한 아파트에 살았어요. 물론 거기도 이제 일요일 날 아침에 한 번씩 뜬금없이 경찰들이 찾아와서 뭐 혹시 뭐 문제 없냐라고 하면서 안쪽을 쑥 둘러보고 가기도 하죠. 어, 지금은 뭐 그런 게 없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그 정도로, 어, 외국인은 어떻게 보면 경찰들한테 타겟이었던, 어, 곳이었고, 어, 지금도 뭐 그게 뭐 완전히 없어지진 않았을 거예요, 아마. 지금도, 어, 뭐 어떤 좀 악질 경찰들 같은 경우는 그 짓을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한국인이 많이 사는 지역 어딘가에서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어, 불편한 부분이고, 그리고 그 뭐 가라오케 문화 뭐 중국에 가도 있고 뭐 동남아에 가도 있고 어디 가나 다 있죠. 어, 저도 이제 뭐 듣기로는, 어, 우크라이나에 가도 한국인들이 가라오케를 하고 있고, 근데 Tashkent 같은 경우는 단속이 엄청 심했었어요. 거의 뭐 한 그때 당시에도 뭐 두세 달에 한 번씩은 단속을 받았으니까. 어, 근데, 어, 그 단속을 하는 모습이, 어, 저는 <laughs> 가끔씩, 어, 가라오케 가긴 했지만 그 단속을 하는 모습이 굉장히 쌀벌해요. 듣기, 듣기만 했지만 그 복면을 한 무장 특공대가 뭐 문을 부시고 들어온다거나 그렇게 저 들어와서 가라오케 영업시간에 그렇게 들어와서 각 방을 다 봉쇄를 하고 여자애들은 다 한 곳에 모아서 조사를 하고, 남자 그 외국인 손님들은 여권을 일단 다 압-, 압수한 다음에 인적사항을 다 적어요. 다 적고 한 두세 시간 정도 조사를 하고, 그리고 이제 늦은 시간에 외국인들은 일단 풀어줘요. 일단 신분을 확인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때, 어, 단속이 된 그 여직원들은, 아가씨들은 저기 세르겔리에 있는 구치소에, 어, 일단은 다 데리고 가서 하나하나 다 대면 조사를 해요. 그때 조사를 하는 내용이 제가 들어보면, 어, 뭐 성매매를 했냐 안 했냐 뭐 그런 부분들을 물어보는데, 어, 결국은 이제 뭐 그런 사람들은 생계형이기 때문에, 어, 뭐 훈방 조치를 보통은 해요. 제가 알기로는 보통은, 어, 아가씨들 같은 경우는 훈방 조치를 했다고 들었고, 다만 이제 그 조사 과정에서 성매매에 대한 그런, 어, 증거가 나오게 되면 그것을 주선한 사람, 보통은 마담이죠. 주선한 사람 같은 경우는 재판에 넘겨지게 되고 굉장히 엄한 처벌을 받아요. 제가 아는 예전에 뭐 마담하던 친구 아직까지도, 어, 감옥에 있는 걸로 최근에 이야기를 들었고, 그만큼 굉장히 위험한 그런, 어, 범죄 행위로 여기서는 다뤄지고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한국인들 또는 외국인들 그 조사된 그 인적 사항들 같은 경우는, 어, 뭐 저도 그냥 이야기만 들었어요. 그거는 한국 대사관 측에 통보가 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게 뭐 바깥으로 뭐 공개가 되고 그런 건 아닌데, 그 통보가 되면 이제 대사관 측에서는 그런 거가 결국은 이제 우즈벡 정부하고 어떤 협상 단계에서, 어, 핸디캡으로 작용을 한다고 저는 들었어요. 어, 실질적으로 영업장에서 술 먹고 있는 외국인들에게 뭐 직접적으로 피해가 가는 건 없지만, 어, 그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불편한 상황들이 발생될 수도 있다라는 점. 뭐 확실하게 요즘은 뭐 예전만큼 그렇게 단속이 심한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그렇게 단속 먹었다는 이야기가 들려오지 않는 걸 보면 예전만큼 그렇게 심하진 않지만, 이 한국하고 우즈베키스탄의 관계라든가 우즈베키스탄의 내부적인 사정에 따라 가지고 또 그런 상황들이 발생될 수 있는 여지는 충분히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어, 조심을 하는 편이고, 그리고 이제, 어, 가장 최악이었던 케이스는 어떤 거냐면, 그 한국인이, 어, 외국인 여성과 호텔에서 동숙을 하는 와중에 경찰, 뭐 특공대, 뭐 그런 쪽에서 심야에 호텔 단속을 했어요. 어, 한두 개 호텔이 아니라 Tashkent에 있는 꽤 큰 호텔들을 하룻밤 동안 다 돌아서 성매매 현장을 적발을 하고, 같이 동반했던 그 방송국 카메라가 그 장면들을 다 촬영을 했어요. 다 촬영을 해가지고 아침 뉴스 프로에서 그 촬영한 영상들을 모자이크 처리 없이 그대로 다 보여줬었어요. 그때 한국인도 한 명이 적발이 됐는데, 어, 그냥 얼굴이 그대로 다 나와서, 어, 굉장히 수치스러운 일을 당한 거죠. 뭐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우즈베키스탄은 혼인관계가 증명이 되지 않는 남녀가 호텔에 동숙하는 것이 원칙적으로 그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편법으로 그 알고도 눈 감아주는 형식으로 그렇게 호텔에 동숙하는 경우들이 있긴 한데, 결국은 그것도 단속의 대상이 될 수 있다. 그런 타겟이 될 수 있다라는 점도 충분히 인지를 하시고, 어, 뭐 또 다른 뭐 사례를 보면 제가 알고 있던 뭐 지인이 이제 마찬가지죠. 이제 집에 아가씨를 초대해가지고 같이 놀다가, 어, 그때도 이제 잠복 경찰한테, 어, 단속을 당해서 그때 현장에 있던, 어, 사람들이 모두 다 출국 금지 당하고, 어, 우리 그 저기 백열등, 삼십 쪽 백열등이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아래서 며칠 동안 취조도 당하고 결국은 벌금을 내고 이제 출국 금지가 해제돼서 본국으로 귀국하고 뭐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어, 제일 이제 조심해야 되는 케이스가 동남아하고 우즈벡을 뭐 같은 수준으로 보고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뭐 여기 현지인들은 그런 분위기들을 아니까 대체적으로 조심을 하는 편인데, 짧게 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동남아에서 행동하시듯이 여기서 행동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 그렇게 하다가 경찰한테 단속을 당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어요. 특히 이제 짧게 여행을 왔다가 그런 일 당하면 굉장히 기분도 안 좋고 난처한 상황이 될 수도 있으니까, 지금 우즈베키스탄에 뭐 여러 가지 여행이나 사업이나 뭐 관심들이 많으신데 합법적인 일들만 하면 그렇게 뭐 우즈베키스탄이 뭐 위험한 곳은 아니에요. 뭐 문제가 생길 것도 없고. 근데 그렇게 많은 나라에서 불법이라고 하는 행동들 중에, 어, 우리나라에서는 단속을 거의 뭐 미미하게 하지만 뭐 이 나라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엄격하게 단속을 한다는 점, 그런 점 감안하셔가지고 혹시라도, 어, 우즈베키스탄에 뭐 여행을 오실 때 그런 유흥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어, 있으, 있으시다 그러면 동남아하고는 완전히 다른 그런 나라라는 점, 어, 이슬람 국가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도시도 작고 한국인들의 행동 반경도 그렇게 넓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할 수 있으니까 그런 점 감안하시고 우즈베키스탄에 여행을 오실 때 계획을 짜시기 바랍니다. 어, 별로 뭐 기분 좋은 얘기는 아닌데, 저는 우즈베키스탄을 단순하게 유흥을 즐기기에 좋은 나라라고 착각을 하시는 분들한테 그런 나라가 절대로 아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음, 하늘길이 열리게 되면, 어, 우즈베키스탄에 오셔가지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또 우즈베키스탄의 그 역사 깊은 문화 유적들과, 어, 멋있는 자연 경관들도 많이 보시고 그렇게 우즈베키스탄을 즐기셨으면 합니다. 어, 저는 그러면 출장 중에도 혹시 시간이 되면 카메라 앞에서 여러분 찾아뵙긴 할 건데, 어, 또 출장을 일주일간 출장을 다녀와서 어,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어, 뵙겠습니다.